우리 아이 피부를 위한 안전한 화장품. 왜 꼭 비싼 비용을 지불해야 할까요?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. 지금까지 불필요하게 측정되온 비용이 얼마나 큰지를요. 우리 아이의 피부를 위해서, 우리 아이가 살아갈 환경을 위해서 불필요한 소비를 최소화할 수 없을까? 타가는 생각했습니다. 진정한 가치 있는 소비를 할 순 없을까? 타가의 가치는 여기서부터 시작됐습니다. 불필요한 부담은 줄이고 투명하게 공개하자. 그렇게 타가의 가치는 퍼져나갔습니다. 타가는 소비자들에게 집중했습니다. 복잡한 유통 과정을 없애 가격은 줄이고 소통으로 다가갔습니다. 타가는 품질에 집중했습니다. 누구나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더 깨끗한 제품, 더 건강한 제품을 위해 수많은 연구를 거듭했고, 더불어 살아가는 우리 아이들의 환경을 위해 오로지 자연유래 성분만 담았습니다. 소비자들의 알 권리를 위해 모든 성분의 함유량을 투명하게 공개했습니다. 그리고 타가는 환경에 집중했습니다. 우리 아이에게 아름다운 자연을 물려줄 수 있도록 앞장서서 less plastic을 실천했습니다. 타가는 끊임없는 노력으로 결과를 보여줬고 또 계속해서 나아가고 있습니다. 가치 있는 소비를 위해 수많은 약속이 모여 타가가 시작됐습니다. 세상을 어제보다 가볍게 만들어줄 화장품을 만듭니다. 진정한 가치와 소비, 타가가 바꿔나갑니다.